네, 잉글리시넷 포럼 인터뷰 시리즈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제 옆에 앉아 계신 분이 누구신가? 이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서혜슬이에요.
서혜슬. 오, 정말 이쁜 이름이네요. <laughs> 자기소개 좀 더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지금 몇 학년?
지금 4학년.
초등학교 4학년. 오, 좀 아직 좀 굳어있네. <laughs> 오늘 서혜슬 학생을 자리를 모셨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난 5월부터죠.
네.
지난 5월부터 다독을 시작했는데, 다독이 지금 흠뻑 빠져 있다고 해가지고 너무 귀한 사례인 것 같아서 제가 혜슬이를 불렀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많은데 차근차근 물어볼게요.
음.
영어에 대해서 혜슬이가 그 전에 가졌던 생각은 뭔지 그게 궁금해. 영어에 대해서 어떤 생각 가지고 있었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영어를 보면 너무 어렵고 낯설어서, 영어를 보면 너무 어색하고 낯설어서
응. 오, 영어를 그러면 아, 영어가 하기 싫었어?
그게 영어가 하기 싫었었어요.
헉, 영어가 하기 싫었어. 아유, 점점 궁금해지네. 다독을 그렇게 하고 있다는데 영어가 그 전까지 하기 싫었다. 농담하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러면 아니 그 왜 전에 유치원 다니고 뭐 또 초등학교 1, 2학년 때도 영어 학원도 좀 다녔고 그랬을 거 아니야.
영어학원 아예 안 다녔었어요.
하나도 안 다녔어?
네.
어, 그래요? 오. 그래서 집에서 영어 그럼 좀 개인적으로 한 거 있어요? 학원은 안 다녔지만.
어, 그냥 엄마가 지도를 잘 해주셔서 그냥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해서
음, 어. 오, 엄마가 뭐 어떤 거 하라고 했어요?
그냥 문제집 같은 거 보고 단어 같은 거 외우게 하고 문장 해석도 가끔씩 하게 했어요.
오, 아, 그러면은, 그거 말고는 또 영어 뭐 한 거 있나요?
그거 말고는 그 영어 책을 가끔씩 구경은 해봤는데,
음, 음, 음. <laughs> 구경은 해봤는데, 내가 맘 잡고 읽을 생각을 안 했구나.
네.
오, 그러면, 뭐, 학교에서 영어 하는 거 말고도, 뭐, 문제집 같은 것도 좀 풀고, 단어도 외우고 그랬는데, 영어가 왜 그렇게 막 싫었어?
그냥 아무리 해도 실력도 안 늘고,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건 다 쉬웠는데 집에서 하는 건 단어도 너무 어렵고 해서 자신감이 안 붙었었어요.
아, 그래요? 음, 음, 어렵고. 아, 그래서 집에서, 학교에서 따라가는 건 문제가 없었는데, 집에서 좀 해보려고 그러니까 너무 어렵고 재미가 없고, 그래서 자신감이 안 생겼구나.
네.
그러니까 영어 읽기로 그럼 좁혀서 생각해볼까? 영어에 대해서는 잘 알았고요. 영어 읽기라는 거 있잖아요. 독해하고 그러는 거.
네.
영어 읽기. 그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영어 읽기는 그냥 언니처럼 영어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나 읽고 공부하는 건 줄 알았었어요.
응. 어, 영어 수준이 높으니까 나랑 해당 사항이 없다.
네.
아직은. 그래요. 그런데 이제 갑자기 5월부터 영어 읽기를 시작하게 된 거네요?
네.
그 전엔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네.
오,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 봤으면 좋겠어. 어떤 거를 먼저 읽기 시작했고, 어떤 일로 해서 그렇게 하게 됐는지. 응.
그 엄마가
어떤 엄마가 도와주셨네. 어, 어. <laughs> 응.
그 항상 어려운 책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쉽게 읽을 수 있는 책들 한번 읽어보라고 하셔서 한번 읽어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음, 어, 어, 어.
또 해석도 잘 돼서 별 어려움 없이 다 잘 읽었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영어 책이 쉬운 책도 있다 하고 엄마가 쉬운 책을 하나 주신 거네요.
네.
어, 그 책이 혹시 뭐였지?
아, 그 ORT.
오, OxfordReadingTree.
네.
ORT 뭐야? 책이었어? 아니면 뭐 화면으로 보는 거였어요?
아, 처음엔 화면으로 봤었어요.
아, 화면으로 책을 보니까 거기에 책이 있는데 들여다보니까 해설이도 읽을만 했구나.
네.
어, 이거 어려운 사람만 읽기 진짜 잘하는 사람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어, 나도 읽을 수 있네? 그렇게 됐네.
네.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았겠네?
별로 좋진 않고 그래도 이걸로 영어 실력이 늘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어요.
어, 응. 어, 어, 그랬구나. 화면을 보고 쉬운 책을 좀 들여다보긴 했는데, 어, 야, 이거 나도 읽을만 하네.
네.
그렇지만 뭐, 이 정도 읽어가지고 뭐 내가 영어 실력이 늘겠나. 나는 저기 문법 공부하고 영어 단어 외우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이거 갖고는 택도 없겠다 생각을 했겠네.
네. 네.
오, 아, 그러면 좀 그 이후 계속 얘기해 주세요. 음, 응, 그래서 처음엔 그렇게 했는데, 응.
음, 네. 그런데 그게 시리즈별로 있어서 그 처음엔 2단계부터 시작하다가 지금은 계속 쭉쭉 읽다 보니까 6단계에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어, 어. 2단계로 시작해서 6단계로?
네.
그럼 그게 책이 몇 권이나 되는 거야?
어, 그 세보진 않았는데 꽤 많이 있었었어요.
어, 어. 한 20권?
아니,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 그럼 한 30권, 40, 40권도 된다는 얘기네?
네.
오, 그러니까 2권 읽다가, 오, 2권 2단계 넘어가고, 3단계 읽다가 3단계도 넘어가고, 어느 결에, 6단계까지 거의 4, 50권 되는 책을 읽은 거네.
네.
와, 독서왕이 돼버렸네. 그게 걸린 시간이 얼마나 돼요?
하루에 한 30분씩 읽었었는데,
하루에 한 30분 정도.
네.
어. 근데 누구 도움 안 받은 거야? 엄마가, 야, 저기 Oxford Reading Tree 읽어라, 뭐 그랬다든지, 뭐.
엄마가 책을 소개시켜줬는데, 처음에는 별로 너무 쉬웠어서, 그냥 처음에, 네, 뜨문뜨문 읽었었는데, 읽다 보니까 되게 재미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젠 제 혼자서 읽고 있어요.
응, 응. 어, 싱거웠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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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궁금한 점도 있고 그래가지고 계속 읽게 된 거예요?
네.
오. 그게, 그러니까 6단계까지 가기에 얼마나 걸렸다고 그랬죠?
한, 네, 3달 정도 걸렸어요.
석 달 정도. 와, 석 달 만에 무려 40권, 50권 되는 책을 읽은 거네.
네.
어, 대단한데? 어. 그러고 나니까 6단계 책은 내용이 어느 정도 돼요? 나 6단계 안 봐서 모르는데.
6단계는 그 한쪽에 한 6줄 정도 있는,
어, 한쪽에 한 6줄 정도 있는 책이구나.
네.
어, <gasps> 그거를 왜 축축 읽어?
그런데 그 문장이 아주 쉬워서 그냥 그것도 다 잘 읽고 모르는 단어도 별로 없어요.
응, 어. 아, 그래. 모르는 단어도 없어?
네.
그 사이에 전에 나왔던 단어도 많이 또 나왔겠네?
네.
오, 그래서 그냥 읽기가 편했네. 이제는 무슨 말인지 다 알아듣고.
네.
오, 오, 재밌다. 그러면 그거 말고도 다른 책도 좀 읽었을까요? 아니면 그것만 읽었어요?
또 명작 같은 것도 쉬운 실력으로 몇 개 읽었었고,
음, 어, 명작 같은 거, 그건 어디서,
그것도 엄마가 화면으로 보여줬었어요.
아, 이거 말고도 이런 게 있는데 혹시 읽어볼래? 엄마가 그렇게 소개해 줬구나.
아, 그냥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봤었어요.
아, 찾아보니까 이런 책도 있어서, 어, 나 이거 읽을 수 있으니까 딴 것도 읽어볼까? 이렇게 됐네요.
네.
스스로 호기심이 생겼네. 어, 그래서 다른 명작 동화는 얼마나 읽었어요?
한 20권 넘게 읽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Oxford Reading Tree에서 읽은 책이 한 4, 50권 되고, 또 다른 명작에서 또 20권 정도 읽고, 그러면 석 달 동안
네. 네.
70, 80권 정도 읽은 거야?
네.
<gasps> 와, 엄청나게 많이 읽은 거네. 와, 7, 8 다독왕이네, 다독왕. <laughs> 7, 80권을 석 달 만에. 와, 이거 참, 이거 갖고 온 거. 이거는 지금 뭐죠?
그 책을 다 읽고 배운 점이나 아니면 느낀 점 같은 걸 더 정리해서 썼던 거예요.
어, 응. 오, 이렇게 많이?
네.
와, 이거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쓰게 된 거야?
엄마가 한번 이런 것도 엄마가 하고 있으셔서 제가 이런 거 재밌다 생각해서 엄마가 뽑아서 한번 해보게 됐어요.
엄마가 하고 있는 걸 옆에서 보고, 그거 재밌겠다 해가지고, 나도 해보겠다.
네.
그래서 직접 그냥 하겠다.
네.
엄마가 해보라 그랬어요?
그냥 엄마가 딱히 해보라고 하진 않고 그냥 제가 한번 해보겠다고.
<laughs> 나도 이거 한번 해볼게. 엄마도 하는데, 엄마가 그 책 이거 하고 책 읽으면서 이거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엄마가 다독을 하시니까 옆에서 봤구나.
네. 네. 네.
야, 이게 하니 보니까, 날짜 딱 적고, 책 이름 적고, 머리에 남는 거, 적고, 마음에 남는 거 이렇게 적고, 이렇게 했구나. 이거 엄마가 프린트해가 좋으니까 해슬이도 한 번씩 해본 거구나.
네.
그래서 읽은 책을 막 여기다가 엄청나게 적었네.
네.
와, 여기 적은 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씩 적었으니까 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칠, 뭐야, 70권인데?
음.
그러면 와, Oxford Reading Tree랑 저 명작 읽은 거랑 다 저기 적은 거야?
네.
하나도 안 빼놓고 다 적은 거네?
그 몇 권은 그 전에도 많이 읽었어서.
아, 읽어서 써갖고, 이거 그 다음에 시작했구나.
네.
야, 그러면 70권은 또 이렇게 적기도 하고, 로그도 적고, 기록일지도 적고, 그리고 책은 그 이상 읽고.
네.
야, 정말 알차게 보냈네. 정말 제대로 다독을 했네.
네.
아, 그렇구나. 와, 이거 대단해요. 이렇게 됐다는 게 놀라운데요. 아무도 푸시한 거 아니지, 확실하지?
네.
솔직히 얘기해도 돼. <laughs> 엄마가, 아니, 여기 가서만 너가 했다 그래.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확실하지? 아, 그러면 궁금해. 이제 그 사이에 그렇게 많은 걸 갑자기 읽었는데 뭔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
그 소리를 내면서 읽었어서 발음도 예전보다 더 정확해지고 또 거기에 배웠던 문법들도 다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게 됐어요.
어, 어. 아, 그래? 그러면은 책을 딱 펴가지고 읽을 때 소리를 내면서 했어?
네.
큰 소리를 읽었어?
네.
근데 그 큰 소리로 읽을 때 뭐 미리 뭘 듣고 한 거야? 아니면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읽어봤다.
그냥, 네.
큰 소리 읽으니까 귀에 더 쏙쏙 들어오고.
네.
이제는 읽을 때는 그러면 항상 큰 소리로 읽는 버릇이 생겼겠네?
네.
오, 그러고 나니까 막 발음이 정확하게 읽는 게 도움이 되고. 헉, 그렇구나. 그래서 발음에 자신이 생겼다.
네.
그리고 또,
또 거기에 모르는 단어들도 꽤 있었는데 그것도 다 정리하면서 모르는 것들은 외우게 되니까 단어도 더 풍부하게 배우게 됐어요.
응. 오. 야, 그러니까 읽으면서 아, 영어 공부 잘해봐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구나.
네.
스스로 엄마가 그렇게 해보라고 시킨 건 아니야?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 나 이거 모르는 단어 좀 알아둬야 되겠다. 어. 아, 그래갖고 단어를 막 외우고 하니까 단어 실력도 막 늘었다.
네.
오. 그리고,
이제는 영어를 한 많이 막 영어 문장이 많아도 그냥 별로 겁나지도 않고.
음. 어, 겁이 없어졌다. 어. 아, 뭐, 까짓 거 나도 읽을 수 있다.
네.
어. 어. 그거 대단한 거지. 어. 그런 마음만 있다 그러면 뭐라도 해석한다니까.
네.
어, 어. 그러고.
그리고 예전에 언니가 영어 시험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다 좋은 점수를 받아서 되게 부러웠었는데,
음. 음, 음. 아, 언니가 영어 시험 좋은 점수 받아 들어왔는데.
네. 근데 엄마가 너도 토셀 주니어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해서 토셀 주니어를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와, 엄청 큰 변화를 겪었네. 영어를 전혀 자신 없어하고 재미없어 하다가 단 3개월 만에 나도 한번 내 실력을 확인해보고 싶다.
네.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큰 변화를 겪었네요. 그러면, 앞으로의 혹시 계획이 있나요? <laughs> 다독에 대한 계획? <laughs> 응.
언니가 해리포터 같은 것도 두꺼운 책도 다 잘 읽어서 저도 나중에 언니가 읽는 것처럼 어려운 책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 어, 그래. 오. 뭐 어려운 책 아니라도, 재밌는 책도 많지만, 그래도 해리포터 같은 것도 읽어보고 싶다.
네. 네.
야, 그런, 약간 꿈이 생겼네.
네.
영어에 대한 꿈이 생겼어. 야, 그렇구나. 아, 너무, 너무 좋은 얘기를, 너무 좋은 사례를 들려줘서 고마워요. 어, 혹시 이거 보는 다른 친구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은 거 있을까? <laughs> 또래 친구한테? <laughs> 이제 얘들아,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말이야. 이렇게.
제가 해보니까
어, 어,
항상 어려운 책부터 아니라 쉬운 책부터 읽으면 좀 수준을 쌓아가면서 더 어려운 책도 많이 읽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 되는 것 같아.
네.
어, 어, 그러니까 너 못 읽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이런 거네.
네.
쉬운 거부터 계속 쭉쭉 읽어 나가면은 쌓여가지고 결국에 잘 읽게 되는 것 같아. 나처럼. 그런 거네.
네.
<laughs> 야, 완전히 비결을 알았네. 비결을. 비결을 알았어.
네.
혹시 인터뷰 마치기 전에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어요? <laughs> 없어요. 네. 그러면 오늘 정말 좋은 사례가 있어서 이렇게 같이 나눠봤는데요. 와, 4학년도 단 3개월 하니까 갑자기 읽기가 일취월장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이 여기까지 와주셔서 고마워요.
네.
네.